안녕하십니까? 대구 부동산 소개 전문 대구원룸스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보기드문 신축 원룸 매매입니다. 요즘 같은 분위기에선 신축 찾아보기가 엄청 힘이 듭니다. 오른 건축비 및 건축규제로 인해 신축 공급이 잘 없습니다. 그나마 보이는 신축 원룸 물건은 매매 금액이 상당히 높게 측정되어 있어 소개를 잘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신축급 매물이며 엘리베이터까지 있는데도 준신축 건물보다 저렴하게 금액이 측정되어 나온 매물이라 서둘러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매매 금액도 원가 이하인데 엘리베이터도 있어 거주하시기 편하시며 월세도 무려 611만원이나 창출되는 똘똘한 한 채가 아닐까 싶네요. 거주 목적으로 원룸 매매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매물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 매물 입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달서구 두류동에 소재해 있으며 두류공원 지척이라 공기 좋고 운동하시기 좋은 위치입니다. 최근 KCC 스위첸 아파트 입주로 인해 많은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 생활 인프라도 엄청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당역 900m 남짓 거리로 이용 가능하며 홈플러스도 가까이 있어 장보시기에도 편하실 듯합니다. 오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준공 2023년 8월 21일입니다. 두류동에서 손꼽히는 연식입니다. 대지면적 99.8평, 연면적 152.2평입니다. 건물 매매가격 15억 5천만원, 융자 7억 8천만원, 현 보증금 2억 9,600만원을 제외한 인수금액 4억 7,400만원입니다. 당연히 절충전 가격입니다. 건물의 총월세 611만원 창출되고 있습니다. 거주시 월세 내역이며 거주하시지 않으시면 월세는 더욱더 많이 창출됩니다. 건물 외부의 경우 하단 롱브릭 타일과 상단 스타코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과 한 개의 측면이 동일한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나머지 두 개의 면은 스타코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1층 상가의 경우 현재 미용 관련 업종이 입점해 있습니다. 건물 주차는 공부상 주차 10대이며 양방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바닥은 컬러 프린팅, 주차장 천정은 텍스자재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출입구 기준 좌측 4채널 CCTV와 계단실이 있으며 복도 우측으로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2층의 가구 구성은 원룸 1가구, 투룸 3가구, 3룸 1가구이며 3층 또한 동일한 가구 구성입니다. 4층은 주인 세대와 원룸, 투룸 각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인 세대의 경우 복층 구조이며 복층 포함 방 4개로 구성되어 있어 짐이 많거나 가족이 많은 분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합니다.
건물 옥상입니다. 방수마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향후 몇 년은 크게 손보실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오늘 매물 어떠신가요? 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모든 걸 커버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오른 건축비 땅값 계산하면 저렴한 거 맞습니다. 신축 아파트 거주하실 돈으로 주인 세대에 거주하고 월세 따박따박 받으시면 됩니다. 주변 각종 편의시설도 잘 형성되어 있어 거주하시기에도 편한 매물입니다. 신축이 귀한 만큼 세놓는데 별 어려움도 없을 듯합니다. 오늘 부동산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